Hello everyone. 써니쌤과 함께하는 하루 3분 말하기 영문법, 여러분의 기초 영어회화 근력을 단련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강의에서는요, 주어 동사가 들어간 긴 문장으로 명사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렵다고요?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 예쁜 꽃이라고 간단하게 이 명사를 꾸며줄 때는 어떻게 문장을 만드나요? 예쁜 꽃? Right. A beautiful flower. 이렇게 flower 앞에 beautiful만 써주면 예쁜 꽃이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엄마가 어제 나에게 사준 꽃! 이렇게 긴 문장으로 flower를 꾸며주고 싶어요. My mother bought me yesterday flower? 이상하죠? 자, 요럴 때 주어 동사가 들어간 긴 문장으로 이 flower를 꾸며줄 때요. 여기 연결해주는 관계대명사 that을 붙여주고요. 그리고 꾸며주는 내용을 뒤로 갖다 붙이면 됩니다. 자, 다시 말해서 A flower that my mother bought me yesterday. 자, 이런 식으로 주어 동사가 들어간 긴 문장으로 명사를 꾸며줄 때 이렇게 연결해주는 역할을 바로 관계대명사가 한다는 겁니다. 자, 문형 익히기에서 the man을 꾸며주는 세 가지 방법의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람은 그 남자예요. 그 창문을 깨트린. 다시 말해서 이 남자가 그 창문 깨트린 사람이에요. 이런 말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자, 이 사람이 그 남자이다. This is the man. 그 창문을 깨트린. 자, who broke the window? This is the man who broke the window. Very good. 자, 나는 만났다 그 남자를. 근데 어떤 남자예요? 내 아들이 좋아하는. 자, 저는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그 남자 만났어요. 이런 문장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자, 나는 만났다 그 남자를. I met the man. 내 아들이 좋아하는 who my son likes. I met the man who my son likes. Very good. 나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 그의 어머니가 선생님인 친구를 하나 가지고 있어요. 자, 이런 문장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나는 친구를 가지고 있다. I have a friend. 그의 어머니가 선생님인. 자, 그의 어머니는 his mother가요. 관계대명사로 만들어지면서 whose로 바뀌어서요. Whose mother is a teacher로 바뀝니다. 자, 다시 말해서 I have a friend whose mother is a teacher. I have a friend whose mother is a teacher. Very good. 자, 이 관계대명사는요. 꾸며주는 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기도 하고요. 또 목적어, 소유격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을 꾸며줄 때는요. 아까처럼 who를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떤 물건이나 사물을 꾸며줄 때는 which를 사용하기도 하는데요. 자, 다양하게 that도 많이 사용합니다. 자, 문장 만들기에서 예문 한번 다시 살펴볼게요. 내가 어제 본 영화는 재미있었다. 자, 그냥 영화는 재밌었어요 하면 될 텐데요. 내가 어제 본 영화가 재밌었어요. 이렇게 말하고 싶은 거죠. 자, 내가 어제 본 영화, 관계대명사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the movie 그리고 내가 어제 본 영화 꾸며주려고 그래요. 다양하게 사용되는 that을 붙여주고요. I watched yesterday. The movie that I watched yesterday. 그리고 나서 재밌었어요. Was fun. The movie that I watched yesterday was fun. Very good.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이제 기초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다양한 관계대명사를 연습하시다 보면 이 관계대명사 아주 재미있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number one. 그는 나의 친구이다. 나를 좋아하는. He is my friend who likes me. He is my friend who likes me. Very good. Number two. 그는 나의 친구이다. 나와 학교에 함께 다니는. He is my friend who goes to school with me. He is my friend who goes to school with me. Very good. Number three. 그는 나의 친구이다. 어제 나에게 생일 선물을 사준. 자, 이 친구가 나한테 생일 선물 사준 친구래요. He is my friend who bought me a birthday present yesterday. He is my friend who bought me a birthday present yesterday. Very good. Number four. 나는 시계를 샀어요. 이번에는요. 나는 시계를 샀다. 내가 사기를 원했던. I bought a watch. 자, watch를 꾸며줍니다. That I wanted to buy. I bought a watch that I wanted to buy. Very good. Number five. 나는 시계를 샀다. 자, 또 시계를 샀어요. 어떤 시계냐면 내가 상점에서 보았던. I bought a watch. 자, watch를 또 꾸며줍니다. That I had seen at the store. I bought a watch that I had seen at the store. Very good. Okay. 관계대명사. 자, 우리가 좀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었을 텐데요. 자, 오늘 연습해 보시니까 어떠세요? 대강 이해되시죠? 자, 한 번 공부하실 때 대강 이해되셨다면 두 번, 세 번 보시면 훨씬 더 익숙해지실 겁니다. 자, 계속 계속 익숙해지시면서 관계대명사가 여러분의 문장에 들어갈 때까지 저와 함께 해주세요. See you next time!